마지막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결국엔 이렇게 수요가 감소한 상태에서 매도 물량, 즉 공급이 변화시키는 건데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건 건설사들이 집 짓고 입주하고 이런 게 아닌가요? 그래서 2025년 올해부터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크게 줄어든다고 하는데 그러면 집값은 다 자연스럽게 오르는 거 아닌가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전제 드렸죠. 무슨 얘기냐면 집값을 변동하는 공급은 뭐다? 매도 물량이라는 거예요. 집을 갖고 있는 사람 시장에 내놓는 매물이에요. 그래서 입주 물량과 집값은 사실은 밀접한 상관관계, 인과관계가 떨어집니다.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 그래프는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과 매매 가격 추이를 그려드린 건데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어떤 얘기냐면 입주 물량이 많이 되는 기간에 집값 상승은 컸어요. 오히려. 그렇죠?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집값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하고 반대로 움직이죠. 그건 뭐냐면 결국엔 이 입주 시장이라든가 건설사들이 짓는 아파트 시장은 분양 시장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주택가격과 거래하는 곳은 유통시장이란 말이에요. 분양시장과 유통시장은 별개란 말이죠. 근데 우리는 이걸 같이 봐요. 아닙니다. 건설사들이 아무리 분양을 안 하고 입주가 안 돼도 가격은 하락할 수 있어요. 반면에 아무리 공급을 많이 해도 가격은 오를 수 있다고요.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아무리 건설사가 많이 공급을 해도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팔아. 집값 오를 것 같아서. 그러면 가격이 오르는 거 아닌가요? 반면에 서울의 입주 물량이 제로고 막 분양을 안 해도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막 시장에 팔려고 해. 그러면 공급이 증가해서 집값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설사들이 짓는 아파트의 공급과 그리고 유통시장의 가격을 결정하는 입주 물량을 구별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이제는 엄연히 말하는 거죠. 반면에 입주 물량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전세 가격은 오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전세는 유통시장에 바로 입주 물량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주가 많이 되면 전세를 낼 물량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전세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인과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혼동되는 측면이 있어요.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전세 가격이 오른다면서요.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오르면 집값도 오르는 거 아닌가요? 이 얘기죠. 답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뭐냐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변동을 같이 그려드린 거예요. 어떻습니까? 같이 움직이는 기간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2009년부터 2013년까지는 전세 가격은 오르는데 매매 가격은 하락했죠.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그건 뭐냐면 전세 가격이 올라도 집을 사는 사람들이 없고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든 상황에서 매도 물량이 증가하면 입주 물량이 아무리 줄고 전세 가격이 올라도 집값은 오를 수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 이제는 지금의 과거하고 달라진 현상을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전세 가격이 오른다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전세 가격이 오르면 임차인들, 즉 세입자분들이 야, 전세 가격 이러는데 우리 돈 좀 보태서 대출 받아서 내 집 마련하자, 이런 수요가 증가할 거라고 얘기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어떤 전제냐면, 그러려면 지금 갖고 있는 전세 보증금이 다 내 돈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내 돈이기 때문에 대출을 추가해서 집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요, 전세 보증금에서 20%, 30%가 대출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세 보증금조차도 내 돈이 아니에요. 그래서 전세 보증금이 많다고 해서 여기서 또 대출 받아서 집 살 수 있는 여력이 없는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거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전세 가격이 오르면 갭 투자가 증가한다는 말을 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은요, 전세 가격이 오르는 거를 투자하지 않아요. 가격이 오를 때 투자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세 매매 비율이, 그러면 전세 매매 비율이 높은 곳은 투자자들이 막 몰려 들어가서 집을 사야 됩니다. 우리나라 전국에서 전세 매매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 충북이에요. 근데 왜 거긴 투자자가 없습니까? 80%예요. 무슨 얘기냐면 5억짜리 집을요, 1억이면 살 수 있다고요. 투자할 수 있다고요. 근데 왜 투자자들이 그걸 안 사냐고요. 돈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내 돈은 적게 들지만 가격이 안 오를 거니까 안 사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전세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갭 투자가 증가할 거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입주 물량이 앞으로 줄어서 전세 가격이 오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건 유통 가격의 시장하고 다른 거고, 또 단순히 전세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집값이 오르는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